오늘부터는 문화대혁명에 대한 이야기이고 첫 회 부제를 기획 연출된 혁명이라고 달았습니다. 문혁이 마오쩌뚱에 의해 기획 연출된 혁명이라는 걸 강조하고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혁명의 일반적 정의는 기존의 통치 권력을 뒤집어 엎고 새로운 권력이 대신하여 통치하는 것이다. 보통 이렇게 정의를 하죠. 그런데 대장정 시기 1935년 준위회의 이후에 중공 내에서 최고 권력을 계속 장악해왔던 마오쩌뚱이 더구나 문화혁명 직전 대약진까지 그렇게 밀어붙이면서 최고 권력을 행사하던 마오쩌뚱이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기획, 연출한 이유와 배경이 뭘까 하는 게 오늘의 주제이자 주요 질문입니다. 짐작컨대 대약진 대실패의 책임을 지고 주요 경제정책 업무에서 물러선 마오쩌뚱이 당시 국가주석 류샤오치, 덩샤오핑, 천인 그런 고급 관료들이 자신은 실패한 경제정책을 순조롭게 추진하면서 실물 경제도 회복시켜 나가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당내 지위와 권위 그리고 권력 유지에 불안감을 느꼈고, 이것이 마오가 문화대혁명을 기획 연출한 이유와 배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0회부터 대약진을 주제로 이야기했는데 사실 대약진 운동 시기는 바로 지난번 25회에서 다룬 7천인 대회 그 시기까지도 대약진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 대약진 대실패의 폐해와 문제점이 드러난 후에 마오쩌뚱은 1959년 루산에서 펑더화이 등의 직원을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다시 어리석은 좌경 노선을 보다 강화하면서 오기를 부리다가 중국 경제 전체를 완전히 거덜내고 파탄 상태에 빠뜨린 후에 이제 경제정책 일선 업무에서는 물러나 있었고, 류샤오치, 덩샤오핑, 천인 등과 같은 실용주의 경제 중심파가 조정정책을 성공적으로 순조롭게 시행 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오쩌둥 자신이 경제 문제는 어리석다고 스스로 인정했듯이 이제는 경제 쪽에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준비한 게 문화자를 또 혁명 앞에다 갖다 붙인 문화대혁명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대혁명의 정식 명칭은 이것도 마오쩌둥이 작명한 것입니다. 무산계급 문화대혁명, 프롤레타리아 문화대혁명. 그 명칭에 왜 문화를 포함시켰을까? 도대체 마오쩌둥이 생각하는 문화란 어떤 것이길래 하는 게 또 궁금해지죠. 아마도 그것은 마오가 문화 영역에서부터 간을 보기 위한 의도가 아니었느냐. 즉 대약진 실패로 경제 분야에서는 이미 자신의 권위가 실추되었음을 스스로 잘 알기에 문화, 정치 이런 쪽으로 군중들을 선동해서 판을 뒤집어 엎는 이런 쪽으로는 동물적인 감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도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 청년 시절 후난성 농촌에서 사회주의 교육운동을 시작할 때에도 스스로 가장 자신 있다고 여기고, 그래서 자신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사상, 이념 분야에서 농민들을 선동하던 그런 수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 핵심 문제가 토지라는 것을 곧 간파하죠. 그리고 이 문화대혁명이라는 그 아이디어와 관련해서 소설 류주단 사건이 또 연상됩니다. 1962년 9월에 중공 8기 10중 전회가 개최됐는데 마오쩌둥이 이때 류주단의 동생 류징판이 작성해서 출간한 소설 류주단, 소설 제목이 류주단입니다. 에 대해서 평가한 말이 있습니다. 류주단이라는 사람은 마오쩌둥이 장정을 마치고 섬서성 북부 우치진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이미 근거지를 구축하고 활동을 하고 있던 홍군의 지도자입니다. 류주단하고 또 시진핑의 아버지인 시종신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류주단과 시종신이 그 당시에 그곳 근거지를 지휘하면서 장정에서 피폐한 상태로 돌아온 마오쩌둥 일행을 맞고 환영해주고, 그래서 마오쩌둥 홍군은 휴식을 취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 소설에서는 동생 류징판이 그 내용 중에 류주단의 공적을 마오쩌둥이 가로챘다는 듯한 그런 뉘앙스의 내용이 이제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평하면서 마오쩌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소설을 이용해서 반당 활동을 하는 것은 대발명이다. 한 정권을 뒤집으려면 먼저 여론을 형성하고 사상 방면의 작업을 먼저 해야 한다. 혁명도 그렇고 그 반대도 그렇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말을 한 후 약 3년 후에 자신이 했던 말 그대로 무산계급 문화대혁명이라 스스로 작명한 대발명을 기획 발동한 게 바로 문화대혁명 아니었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상대에게 모자를 씌우기 위해 했던 말을 자신이 실행에 옮긴 셈이죠. 마오쩌둥의 성격과 개성, 그 특징이 자기중심, 독단과 아집, 그러면서도 전략, 전술, 술수로 기존의 판을 뒤집어 엎는 그런 쪽으로는 거의 동물적 감각과 타의 추종, 비교를 불허하는 그런 수준이죠. 시종신이 소설 유주단 사건 이후에 비판받고 섬서성 북부에 하방돼 있을 때 그 아들 오른쪽에 있는 젊은이가 지금 시진핑이죠. 마오쩌둥은 문화혁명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 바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부활과 복고를 방지하고 당의 순결성을 유지 보호하고 중국이 스스로 사회주의를 건설하는 길을 탐색하기 위해서 문화대혁명이 필요하다. 당 중앙의 수정주의가 출현했고 당과 국가가 자본주의 복고의 현실적 위험에 처했으므로 결연한 조치와 공개적이고 전면적으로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광대한 군중을 발동해야만 당과 국가 생활 중에 어두운 면을 폭로할 수 있고 주자파에게 찬탈당한 권력을 다시 탈취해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중국 내에서 공개된 관련 관방 자료들만이라도 주의 깊게 살펴보면 마오쩌둥이 이야기한 그런 언설들은 자가당착이고 기만이라는 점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화혁명에 대한 책임과 비난은 응당 마오쩌둥의 몫이라는 점은 다시 말하는 것조차 새삼스러운 그런 겁니다. 그런데 중국 내에서는 물론이고 우리나라 안의 중국 연구자들 중에서도 이 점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모호하게 표현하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문화혁명에도 뭔가 앞에 마오쩌둥이 이야기한 그런 명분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듯한 그런 좀 답답한, 제가 그래서 정말 그런 게 있나 꾸준히 자료를 찾고 생각하고 또 해봐도 그런 만한 건더기 자체가 없습니다. 중국 내 연구자들의 입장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그들은 공식 검열 외에도 중국 국내 정치 사회 체제 내에서 당할 수 있는 위험을 피하려는 입장 때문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문화혁명에 대한 평가와 서술에 있어서 그런 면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오쩌둥에 대한 비판을 금기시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 내부 문건에서조차 소위 무산계급 문화대혁명에 대해서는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마오쩌둥이 발동하고 반혁명 집단에 이용되고 당과 국가와 각 민족 인민에게 엄중한 재난을 가져온 내란을 발생시켰고 신중국 건국 이래 당과 국가에 최대로 엄중한 좌절과 손실을 끼쳤다. 따라서 이것은 혁명이라는 이름을 갖다 붙인 혁명쇼이고 기획 연출 마오쩌둥, 그리고 군부 실권을 펑더화이에게서 린뱌오에게로 넘겨주고, 다음에 연출을 하려면 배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배우 캐스팅을 했는데 우선 베이징 대학과 칭화대학 등에서 시작해서 전국의 각 대학, 그 다음에는 중학, 가오중, 추중 학생과 그 주동 교사들까지 선동 동원합니다. 보통 청소년들은 기득권 질서에 불만을 느끼고 있고 쉽게 선동할 수 있는 대상이죠. 철부지 중학생들까지 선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화대혁명이 도화손에 불을 붙였다고 그럴까요? 당시 베이징시 부시장직을 맡고 있었던 우한이라는 명나라 역사의 독보적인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이 우한이 쓴 경극, 징지라고 부르죠. 경극대본 하이레이 파관, 우리 독음으로는 해서 파관이죠. 해서라는 명조의 고급 관리가 명의 가정황제에게 직언을 하다가 파관당하는 이야기를 소재로 쓴 경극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펑더화이가 대약진의 문제점을 마오쩌둥에게 직언하다가 숙청당한 그거를 상징하는 스토리라는 게 짐작이 되죠. 그러니까 마오쩌둥은 그거를 당을 공격했다고 몰면서 공작을 시작하는 거죠. 마오쩌둥은 이미 1962년부터 자신의 처 장칭을 시켜서 당 중앙의 선전과 문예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인사들을 만나서 베이징시 부시장 우한이 쓴 하이레이 파관을 비판하는 칼럼이나 사설을 써야 한다는 이제 의사를 타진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거기에 호응하지 않습니다. 1964년에 장칭이 다시 인민일보 문예부 편집장 리시판을 찾아가서 하이레이 파관을 비판하는 글을 써달라고 요청했지만 또 완곡하게 거절을 당합니다.
이 보고를 들은 마오쩌둥이 분노하면서 베이징시 위원회는 바늘로 꽂을 틈도 없고 물샐 틈도 없는 독립왕국이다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구축하려는 독립왕국 구축에 장애가 된다 해서 화를 내는 그런 셈이죠. 1965년 2월에는 다시 장칭을 상하이로 보냅니다. 베이징에서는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상하이에 도착한 장칭은 당시 상하이시 서기인 커칭스를 통해서 장춘차오를 만나고, 장춘차오가 야오원 위안에게 우한이 쓴 하이레이 파관을 비판하는 글을 써서 상하이의 신문인 원회바오에 게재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상하이시 구정부 당위원회 기관지 문예부문에서 일하던 야오원 위안이 원회바오의 신편 역사극 하이레이 파관을 평함이란 제목으로 투고합니다. 이렇게 해서 문화대혁명의 서막이 올라가는 겁니다. 야오원 위안의 문장은 우한을 실명으로 지칭하면서 비판합니다. 그리고 이 하이레이 파관, 그 경극 대본의 내용이 계급투쟁의 표현이라고 간주하면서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계급투쟁은 객관적으로 존재한다. 반드시 사상 영역에서 이런저런 형식으로 반영되고 이런저런 작가들의 펜끝에 반영된다. 이는 작가가 자각하건 못하건 사람들의 의지로 움직일 수 없는 객관적 법칙이다. 하이레이 파관은 바로 이런 계급투쟁의 형식적 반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엮으려고 들면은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거죠. 뭐 이런 지식인들은 많죠. 권력을 가진 자가 요구하는 맞춤형으로 글을 써서 바치는 그런 지식인들이 지금도 중국에도 우리나라에도 많죠. 이때까지도 마오는 짐짓 모르는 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 좀 더 지나서 한 40일쯤 지나서 1965년 12월 21일에 그때 항저우에 있었습니다. 마오쩌둥이 항저우를 좋아해서 뭐 좀 골치 아픈 일이 있거나 쉬고 싶을 때는 항저우에 자주 가서 머물렀습니다. 이때도 항저우에서 천보다 관펑 등과 대화하는 자리에서 원해보에 게재된 야원위안의 글 내용에 지지한다고 밝힙니다.
이것이 마오쩌뚱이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속내를 밝힌 것이었습니다. 이런 마오쩌뚱의 행태는 그 전에 1956년 4월에 마오쩌뚱의 지시하에 시행된 소위 쌍백 방침을 연상하게 됩니다. 당시에 예술 분야에서는 백화제방, 그리고 학술 분야에서는 백가쟁명, 두 가지 이제 백자가 들어간다고 해서 쌍백 방침이라고 불렀는데, 그 당시에도 이 방침을 발표한 후에 약 1년이 경과한 후부터 그 방침 내용을 믿고 솔직하게 당에 대해서 비판적인 발언을 한 지식인들을 숙청하기 위한 반우파 투쟁을 발동하고 숙청이 진행되죠. 그 당시 그 쌍백 방침 시행 당시에 중공 내부 문건에는 마오쩌뚱이 다음과 같이 말한 그 훈령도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주자파들이 날뛰도록 놔두고 그 활동이 정점에 달하고 대어들이 스스로 수면 위로 떠오르는 시점에 우리는 낚싯바늘에 미끼를 낄 필요도 없이 그냥 뜰망으로 건져 올리면 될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 문건 안에는 또 이런 내용도 있었다고 합니다. 굴 속의 뱀을 밖으로 유인해내기 위해 백가쟁명이라는 음악을 연주한다. 이런 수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문화대혁명과 직접 연관된 마오쩌뚱의 의도를 읽고 짐작할 수 있는 사건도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1959년 펑더화이를 반당 우파 기회주의자로 몰아서 숙청한 후에 얼마 안 돼서 마오쩌뚱이 한 회의에서 이렇게 또 말했다고 합니다. 사실대로 말하고 자신의 결점을 거리낌 없이 말해야 한다고 하면서 명조 시기에 하이레이가 파관된 이야기를 이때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때 펑더화의 이름도 거론하면서 하이레이 이야기를 읽어보라고 회의 참석한 사람들한테 권했다는 겁니다. 항주에서 그 속내를 드러내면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핵심은 파관이다. 명조의 가정 황제는 하이레이를 파직했고 나는 1959년에 펑더화이를 파직했다. 펑더화이도 하이레이다. 본래 한편의 연극 대본이었지만 당내 어떤 사람들이 당을 공격하면서 이제는 정치 문제가 되었다. 여기서 어떤 사람들, 이게 마오쩌둥의 표적이죠. 이 어떤 사람들이 눈앞에는 하이레이 파관이라는 경극 대본을 쓴 베이징시 부시장인 우한을 겨냥하고 있는 듯 하지만 사실 그 뒤에 진행되는 걸 보면은 베이징시 제1서기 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문화혁명이 발발한 후에 자기의 전행과 독재적인 권력 행사에 고분고분하게 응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을 다 쳐내고 숙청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제일 먼저 타겟으로 지목된 게 베이징시 제1서기 펑전이었습니다. 문화혁명이 시작된 다음에 홍위병들 비판대회에 끌려나가서 비판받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튼 앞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마오쩌뚱의 그 발언과 행동을 듣고 본 사람들은 마오쩌뚱이 대약진에 대한 비판을 수용하고 펑더화이를 복권시켜 주려는 의도를 내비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이것이 마오의 미끼라고까지는 상상을 못했던 거죠. 우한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총 5개 장으로 구성된 하이레이 파관이란 경극 대본을 발표한 것이죠. 마오가 쳐놓은 뜰망 그물 안으로 스스로 들어간 셈이 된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마오쩌뚱이 문화혁명의 서막을 연 것입니다. 문화혁명이 발발한 후에는 우한은 홍위병들에게 갖은 고초와 학대를 당하다가 죽습니다. 그 하이레이 파관 경극 대본을 썼다가 고난을 당하고 죽은 우한의 모습입니다. 아주 훌륭한 역사학자였는데 시대를 잘못 만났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화혁명이 발발하면서 마오쩌뚱의 마음에 안 들고 표적이 됐던 사람들은 이런 수모와 학대를 당하면서 스스로 자살한 사람도 있고, 맞아 죽은 사람도 있고, 불구자가 된 사람들도 있고, 겨우 살아남아서 개혁개방 이후에 다시 등용된 사람들도 있고, 이 얼마나 야만적입니까? 이러면서 자기 권력 공고히 하고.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27회에서는 소위 문화대혁명이 진행되고 점차 격화되면서 마오쩌뚱이 의도했던 그 범위와 궤도를 이탈하는 과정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